여러분, 교회 잘 오셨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잘 왔다. 아멘. 창세기 38장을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전체를 나눠보겠습니다. 성경을 혹시 안 찾으셨다면 성경을 펴주시겠습니까? 스마트폰 아니면 성경. 성경을 찾는 동안 제가 저번 한 주간 새벽 예배 가운데 굉장히 은혜 받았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먼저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편지 갈라디아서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2절에 보니까 세상에 이런 말씀이 있었더라고요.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이해가 안 되시죠? 약간 번역이 문제가 있어요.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볼게요. 스마트폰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성경은 聖書は 우리는 모두 그 죄의 힘에 갇혀 있다고 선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에 갇혀 있습니다. 성경은 저 여러분이 다 죄에 갇혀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죄에 갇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여러분 저번 주 왜 화를 내셨나요? 성령께서 화내게 하셨나요? 아니요. 죄예요. 왜 이렇게 미울까요? 죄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모두 그 죄의 힘에 갇혀 있습니다. 죄의 지배를 받죠. 제가 갈라디아서를 새벽에 읽으면서 억울했어요. 悔しい. 아니, 언제까지 내가 죄의 지배를 받을까? 내가 도대체 언제까지 그 죄의 힘에, 여러분 죄는 힘이 있습니다. 그 죄의 힘에 갇혀 있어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네, 솔루션이 있습니다. 거기서 해방되려면, そこから解放されるには, 거기서 해방되려면 뭘까요? 우리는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죄의 힘에 눌려 살아요. 우리는 죄의 힘에 갇혀 삽니다. 그런데 거기서 해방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무엇을 하면 됩니까? 여러분 잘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끝! 여러분 고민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죄 때문에 고민하죠. 내가 어떻게 죄를 안 짓고 살까? 예수를 믿으면 죄를 안 짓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이제로부터 탈출의 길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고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는데 얼마나 기쁜지요. 세상의 모든 걸 얻은 것 같았습니다. 이거다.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매일 예수를 믿자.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주일날이 아니라 매일 의식하고 깨어서 예수를 믿어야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을 때 평생 믿으시길 주님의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를 믿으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순복음교회는 삼박자의 축복이 있습니다. 요한 3서 2절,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를 믿어 삼박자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창세기 38장 1절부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38장 1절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창세기 38장은 37장과 39장에 끼어 있어요. 37장부터 요셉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39장도 요셉 이야기입니다. 근데 갑자기 38장은 이야기의 연속성을 끊고 중간에 삽입된 이야기입니다. 왜일까요? 물론 의도가 있습니다. 유다는 집을 나왔어요. 어떤 이유가 있었어요? 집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친구인 히라 집 근처에 방을 얻어서, 집을 얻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무슨 얘기냐면 사랑에 빠졌고, 유다가 사랑에 빠졌고, 그리고 결혼했습니다. 유다는 거기서 첫눈에 반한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정말 메데따이한 일이죠. 좋은 일입니다. 유다, 여러분 이 이름의 의미를 알고 계실 겁니다. 유다, 이 이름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그의 어머니 레아가 지어줬는데 창세기 29장 35절 보니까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레아의 고백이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했는데 내가 이제부터 이 아들을 낳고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그리고 이름을 유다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찬송하리라입니다. 아주 아주 좋은 이름이죠. 그런데 유다의 삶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 아니었습니다. 유다의 삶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 아니었습니다. 유다는 신앙 따라 사는 삶은 아니었습니다. 거룩함의 삶이 아니라 그저 우리처럼 살았던 본능에 충실했던, 기분과 본능에 충실했던 남자였습니다. 유다에겐 아들이 3명이 태어납니다. 5절부터 6절까지 같이 한번, 3절부터 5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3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 장남 엘이 성인이 되어 결혼하게 되었어요. 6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해 아내를 데려오니 그 이름은 다말이더라. 다시 한번 38장 6절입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다말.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다말. 다말. 누구더라? 이 이름이 마태복음 1장에 나오죠. 마태복음 1장 1절에 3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즉 족보입니다. 다시 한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 다윗, 예수의 족보입니다. 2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장남이 아닙니다. 네 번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 세라를 낳고, 다시 한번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습니다. 이상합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가 이상하죠? 며느리요. 유다는 시아버지, 다말은 며느리. 아, 이게 뭡니까? 다시 한번요. 유다는 다말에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다말은 예수님 족보에 있는 이름이죠. 제가 어렸을 때 창세기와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참 이상했어요. 아니, 어떻게 시아버지랑 며느리가 거시기해서 애를 낳을 수 있을까? 오늘 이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봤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있는 유다, 다말. 어떻게 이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넣을 수 있었을까요? 다말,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전 7절의 말씀이 굉장히 어떤 현실적인 말씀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다시 한번 38장 7절을 제가 읽어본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누가 엘을 죽였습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엘을 죽이셨습니다. 왜요? 그가 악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38장 전체가 그렇지만 좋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38장은 좋은 이야기 없어요. 밝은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린 알고 있어야 되는 이야기예요. 우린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2장 6절을 보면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세요. 하나님은 엘이 악했기 때문에 나쁜 짓을 해서 죽이셨습니다. 창세기 38장 7절을 제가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엘은 주님의 눈에 나쁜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고 생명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와닿았어요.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노여움을 샀습니다. 일본 말로 하면 神の怒りを買い. 쉽죠? 神の怒りを買った. 하나님의 노여움을 샀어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짐했습니다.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지 말자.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하나님, 우리 아들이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아들이 하나님의 노염을 사지 않도록. 유다의 장자 엘은 나쁜 짓을 하고 하나님의 노염을 사, 그리고 그는 생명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꼭 기도할 때 돈 많이 벌게 해달라는 기도만이 아니라 내가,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가, 우리 남편이 하나님의 노염을 사지 않도록, 하나님의 노염을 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노염을 사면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노염을 사지 않도록. 다말은 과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형이 아들을 두지 못하고 죽게 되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도록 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건 유대 사회에서의 결정되어 있던 거죠. 다시 한번, 당시에는 형이 아들을 두지 못하고 죽게 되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아들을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관습이었습니다. 모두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관습에 따라 차남 오난을 다말과 결혼시킵니다. 8절을 보니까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즉 결혼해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은 관습에 따라 형수였던 다말과 결혼합니다. 어제까지는 형수였는데 지금부터는 부인이 되었습니다. 9절에 보니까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며, 다시 한번요. 9절에 보니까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재산 문제 때문이거든요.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합니다. 오난은 임신이 안 되도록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창세기를 읽으면서 38장은 읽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가 더러워. 이거 나 같은 어린이가 읽어서는 안 되겠다. 제가 어렸을 때 창세기를 읽어가면서 37장 은혜가 돼요. 38장 못 읽겠어. 그래서 언제나 37장을 읽고 38장은 패스. 아, 이건 아이가 읽으면 안 돼. 이건 어른들 이야기야. 아, 이건 성적인 이야기야. 그래서 언제나 38장은 제껴두고 39장을 읽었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37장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요셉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37장 읽고 38장 건너뛰려고 하려다가 희한하게 이 38장이 읽고 싶어졌어요. 어제는. 38장 읽다 보니까 뭔가 보인 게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난은 임신이 안 되도록 하였습니다. 이 일이 하나님의 노염을 삽니다. 10절에 보니까 그 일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의 입장에서 얼마나 안타까운가요? 근데 일정 부분 유다의 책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38장 10절을 보니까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일이 돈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하다면 그 돈은 포기해야 됩니다. 그것이 당신의 삶의 정답입니다. 돈이 우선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지 않은, 최소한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면 안 됩니다. 이제 유다에게 남은 아들은 한 명입니다. 셀라. 셀라도 관습에 따라 다말과 결혼을 시켜야 돼요. 그런데 유다는 걱정입니다. 유다는 다말을 친정으로 보냅니다. 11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다음 이야기는 유다의 생각이에요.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이 기록에 보니까 어떤 그 유다의 생각도 기록하였습니다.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다말은 유다의 말을 믿었습니다. 시아버지 유다의 말을 믿었어요. 친정으로 갔어요. 기다렸습니다. 1년을 기다리고 2년을 기다리고 3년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유다가 부르지 않습니다. 38장 12절 공동번역입니다. 그 후에 많은 세월이 흘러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었다. 유다는 상을 벗은 다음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올라갔다. 다시 한번 제가 공동번역 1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슬픈 일이죠. 그리고 유다는 상을 벗은 다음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올라갑니다. 이 히라는 일본말로 하면 유다의 아소비 친구입니다. 유다의 아내가 죽었어요. 장례를 끝내고 일정 기간 지내야 되는 그 기간 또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친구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갑니다. 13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다시 한번요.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다말은 이 말을 듣고 계획을 세웁니다. 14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말의 계획입니다. 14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휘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았으므로 말미암이라. 다말은 몸을 파는, 즉 창녀로 변장합니다. 당시에는 복장을 통해서 창녀인지 과부인지 알게 했습니다. 다말은 일부러 몸을 파는 여자로 변장합니다. 왜요? 왜 몸을 파는 여자로 변장할까요? 그냥 유다를 만나러 가면 되지 않나요? 유다에게 가서 따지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다말은 몸을 파는 여자로 변장하고 유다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시아버지 유다, 예, 문란한 성생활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문란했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플레이보이죠. 그가 문란했습니다. 유다는 문란한 성생활을 했습니다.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는 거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린 당연히 성경에 이름이 있기 때문에 거룩할 거라 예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거룩함과 가장 멀리 떨어진 사람이 유다였습니다. 유다가 지나갑니다. 다말의 예상대로. 15절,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유다는 본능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16절 공동번역입니다. 그래서 그는 길가에 있는 여인에게로 발길을 돌리며 수작을 걸었다. 수작을 건넸다. 너한테 들러가고 싶구나. 어서 가자. 그 여인이 바로 자기의 며느리라는 것을 알았을 리가 만무하다. 다말은 화대로 무엇을 주겠느냐고 물었다. 다시 한번 16절 공동번역입니다. 유다가 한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길가에 있는 여인에게로 발길을 돌리며, 다말이 접근한 것이 아닙니다. 다말이 유혹한 것이 아닙니다. 유다가 다말에게 접근해서 말합니다. 너한테 들러가고 싶구나. 수작을 부리죠. 어서 가자. 너랑 빨리 자고 싶다. 그 여인이 바로 자기의 며느리라는 걸 알았을 리가 만무합니다. 다말은 계획대로 유다에게 묻습니다. 화대로 그 대가로 무엇을 주겠습니까? 여러분, 이 장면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무엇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될 만한 이름이 보이시나요? 예수님의 그 거룩한 족보에 기록될 만한 자격이 있는 유다가 보이십니까? 제 눈에는 안 보입니다. 그런 유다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한 여인에게 수작을 건네는 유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면 우리는 거룩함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유다가 대답하죠. 17절에 보니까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모든 것은 다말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18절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의 아들을 임신합니다. 진정한 막장 드라마죠. 우리나라 막장 드라마가 암만 심해도 이 정도까지 하지 않아요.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거시기 해서 뭐 아이를 임신, 그런 것까지 쓰지 않습니다. 이건 우리 사회에서 용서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근데 성경의 이야기에 뻗어져 있어요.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진정한 막장 드라마죠.
창녀 한 번 자기 위해서 여러분 중요한 도장까지 건넵니다. 당시에 막대기는 계약할 때 쓰는 겁니다. 중요한 도장까지 줘버리는 유다. 그리고 이미 이때는 유다는 젊지 않아요. 젊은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듣고 생각하죠. 아, 부끄럽다. 한심한 놈 유다. 부끄러운 놈 유다. 나쁜 놈. 아니, 어떻게 며느리랑 그럴 수 있어. 그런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은혜를 받았던 게 그게 뭐냐면, 만약에 나의 이야기도, 제가 나이로 52년 살았는데 52살이죠. 순수했던 어렸을 때 빼고 저희 지나온 한 40년 이상의 삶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쓰신다면, 만약에 유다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생각까지 기록하신다면 자랑스러운 얘기가 될까요? 여기서 굉장히 제가 심각한 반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다를 보면서 어떻게 며느리랑 거시기 뭐 비난합니다. 나쁜 놈, 한심한 놈, 부끄러운 놈. 아니, 부인이 죽은 지 얼마 됐다고. 아니, 부인이 얼마 전에 죽었는데. 아니, 나쁜 놈, 나쁜 놈. 아니, 그걸 참지 못해? 아들이 2명이나 죽었는데. 우린 유다를 비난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의 이야기를, 당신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사람이 아니라 이 이야기처럼 하나님에 의해서 쓰여진다면 자랑스러운 이야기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50년, 뭐 60년간의 그 삶을 하나님께서 쓰신다면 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내가 그때 그 유혹에 어떻게 넘어졌는지를 하나님의 손으로 쓰여진다면, 당신의 모든 것이 다 까발려진다면 괜찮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저의 이야기가 유다의 이야기처럼 적혀진다면 전 이 자리에 설 수 없겠죠. 감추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설 수 있는 겁니다. 가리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나누려 했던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린 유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비난합니다. 그런데 유다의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이야기를 쓰신다면, 그리고 그 이야기를 누군가 읽게 된다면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38장은 성경 기록한 사람이 일부러 37장과 39장 사이에 끼워 넣었다고 합니다. 23절까지 건너뛰고요. 다말이 임신한 사실이 유다가 알게 됩니다. 24절에 보니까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를, 좀 언어로 한번 제가 얘기해 볼게요. 그년을 끌어내어 불살러라. 유다는 거룩함과 거리도 멀고요. 유다는 냉정한 사람입니다. 유다는 다말을 불살로 죽이려 합니다. 저 같으면요, 옛 정이 있어서 그냥 용서하자, 그냥 풀어주자, 그냥 이제는 내 며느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부인으로 아내로 살게 하자 했을 거예요. 근데 유다는 꼭 죽이려고 합니다. 그것도 불태워 죽이려고 해요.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녀를 굳이 끄집어내요. 불사르라 합니다. 이 유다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말은 불살로 죽게 되었죠. 25절에 보니까 여인이 끌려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물론 모든 것은 다 다말의 계획입니다. 여인이 끌려갈 때 질질 끌려갔겠죠. 그리고 원어에 보면 맞았습니다. 당연히 맞죠. 이게 수천 년 전 이야기잖아요. 여인이 끌려갈 때, 여인이 끌려갈 때, 여인이 끌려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한지라. 26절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다. 유다는 여기서 깊은 깨달음이 있죠. 그리고 유다는 여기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제 제가 나누겠지만 요셉과 유다의 만남이 있죠. 요셉은 유다를 용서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팔았잖아요. 그러나 유다가 달라졌어요. 유다가 하는 말을 요셉이 듣고 그리고 그를 용서하죠. 이 이야기는 다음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다가 변화된 겁니다. 여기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됩니다. 여태까지는 남의 죄를 보고 살았습니다. 여태까지는 타인의 죄를 보고 살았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신의 죄를 보게 됩니다. 그 유다는 여기서 변화되죠. 이 유다의 변화가 나중에 오랜 시간이 흘렀을 때 요셉의 용서를 얻게 합니다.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여기서 변화되었습니다. 7개월이 지났죠.
다말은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창세기 38장 27절 해산할 때 보니 쌍태라. 그리고 다말이 낳은 쌍둥이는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습니다. 마태복음 1장 3절에 6절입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계속 낳습니다. 그 마태복음 1장 16절에 보니까 야곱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궁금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니 왜 예수님의 족보에 아니 그 후사바시고 나이 바람직하지 않은 이름이 몇 명 있어요. 최소한 창녀는 2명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막 거시기한 얘기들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우리 때 이제 국민학교 때 궁금했어요. 아니 왜 예수님의 족보에 좀 이렇게 좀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아니 왜 이런 사람, 왜 유다가 있지? 왜 다말이 있지? 여러분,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죠. 그중 가장 거룩하게 살았던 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요셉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요셉이 아니라 유다를 선택하셨을까요? 왜? 거룩하게 살았던, 믿음이 좋았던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이 아니라 넷째 아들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까요? 왜? 지금도 유다의 전통을 받은 유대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여러분 왜 어떻게 구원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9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겁니다. 중요한 건 선물은요, 자격 없어도 돼요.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 성경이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랑합니다. 나의 행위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은혜를 받은 것처럼, 복을 받은 것처럼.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칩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달아 오늘부터 우리가 유다의 마음을 배워서 비난하는 삶이 아니라 이해하고 그리고 기도해주고 축복하며 사랑하고 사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유다는 냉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며느리를 불살라 죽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유다가 깊이 깨달아 용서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너그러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에 오늘 하나님께서 약간은 좀 충격적인 은혜를 주셔서 우리 모두도 너그러운 사람 되시기를, 비난이 아니라 감싸주고 그리고 이해해주는, 그 무엇보다 용서하시는 우리가 모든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축원을 드립니다.